자, 서초포레스타 삼 단지 삼백오 동 주차장 대형전기로 교체된 출차주의등입니다. 옛날에는 이게 없었는데. 자, 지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자, 지하 일 층 <clears throat> 장내경보등입니다. 경광전기입니다. 이제 지하 이 층 상행으로 가보겠습니다. 여기는 지하 이 층 상행 경광전기 장내경보등입니다. 지하 이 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지하 이 층 경광전기 장내경보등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 소리는 평범한 소리이므로 그렇습니다. 지하 삼 층도 있네요. 여기는 지하 삼 층도 있습니다. 지하 이 층 상행 대형산전, 아 지하 삼 층 상행 대형산전 장내경보입니다. 이므로 지하 삼 층은 안 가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이건 구형 커브가 같이 생겼어요. 저기는 바로 지하 이 층이 되겠습니다. 여기는 서초포레스타 서초포레스타 삼 단지 삼백일 동 주차장 큐라이트 출차장입니다. 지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여기는 지하 이 층 입구 대형산전 장내경보등입니다. 지하 삼 층 상행 장내경보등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하 삼 층 상행 경광전기 장내경보등입니다. 아까대로 지하 삼 층은 안 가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